이어지는 스타는 누구일지요? 여러분은 직접 레드카펫의 주인공을 만나보고 계십니다. 이어지는 스타는 김소현. 아, 난리가 났네요. 김소현 씨. 아, 네. 너무나 천사 같은 외모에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김소현 씨. 가운데 쪽으로 오셔서 포토타임 포즈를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아한 드레스를 입고 오셨어요. 그죠? <laughs> 네. 김소현 씨 이쪽도 한번 인사를 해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쁘죠? 실물이 100배 낫죠? 스타는 직접 봐야 돼요. 그래서 방송도 아름답지만 실물도 너무 미인이십니다. 우리 팬들에게 먼저 인사 말씀 부탁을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김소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후아유라는 작품으로 이제 2014년에도 왔었는데요. 올해에도 이렇게 초청받아서 너무 영광이고 또 너무 반갑습니다.
많은 팬들이 앞으로 더 기대되는 스타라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앞으로 목표나 계획 같은 거 한번 얘기해 주시면 안 될까 싶네요.
네, 앞으로 이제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리는 게 가장 좋은 선물이라고 생각하니까요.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팬들이 너무 좋아하니까 하트 한번 해주시면서 네, 이제 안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조심해서 네, 드레스가 워낙 길기 때문에 네, 워킹하실 때 신경 써서.
자, 지금 이제 시상해드릴 이 상은 올해 2015년 많은 사람들의 정말 별로 떠오르면서 가슴앓이를 하게 만든 그런 분께 드리는 상입니다.
네, 그럼 받는 분이나 시청자분들에게나 두 분 모두에게 절대 잊지 못할 상이 되겠네요. 네, 올 한 해를 빛낸 스타분께 드리는 스타상 시상에는 최구식 서부 부지사님과 류화영 씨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럼 올 한 해를 가장 빛낸 스타는 누구일지 수상자를 발표해 주시겠습니까?
후보부터 또 봐야 돼. 네.
네, 후보부터.
네. <laughs> 수상자를 바로 바로 보는 겁니까, 시장님?
아, 너무 마음이 급해가지고 빨리 보고 싶어가지고. 네.
네. 그럼 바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제가 안 해본 일이 돼서 미안합니다. 수상자는 축하합니다. KBS 후아유 학교 2015 김소현 씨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가며 성장하는 내공 있는 배우로 김소현 씨는 학교 2015에서 1인 2역을 연기해 호평을 받았습니다.
네. 아, 오늘 드레스 입은 모습이 너무 아름다운데요. 네, 수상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소현입니다. 제가 올해 후아유라는 드라마를 만난 것 자체가 너무 큰 저에겐 선물이고, 그리고 많은 사랑받고 또 재밌게 찍고 너무 행복했던 기억이 가득한데요. 연기할 때가 가장 행복한데 이제 이렇게 계속 연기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내년에도 더 좋은 작품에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배우 김소현 씨의 수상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